아 잠만 잠만. 제노 걸로 내가 먹었거든?
난 너가 모든 얘기를 못, 못 믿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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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리, 포카리.
야, 뭘 믿고 이렇게 맘대로 먹는 거야. 바꾸지 마!
드림코인 다섯 개 있다고?
내가 미션에서 찾은 거라고!
먹어봐. 이거 투표소 같은데?
하나, 둘, 셋! 둘, 셋!
아니, 야!
아, 진짜.
와, 노답이다 진짜!
할게요.
쟤 자꾸 분량 챙겨요.
내가 어떻게 알았어? 왜 노란색이야?
아니, 박지성은 지금 아이스크림 두 개 먹고 지금
야, 너 진짜 일부러 했지?
일곱 살인데?
일곱 명 해찬이를 어떻게
잠깐, 잠깐만.
야, 일곱 살 차라리 지금보다 나을 수도 있어.
들어!
지성이 때문에 우리의 우정이 깨진 거다.
일곱 살 때면 교육을 할 수가 있어.
해찬이 일곱 살 때 사진 봤어 안 봤어? 어릴 때 사진.
어쩌라고?
저거는 말을 아예 안 들어.
지금 지금 해찬 일곱 명이 나? 나?
아, 안 돼. 안 돼.
야, 뺏었어.
아,
뺏었어.
어.
아니, 지성이 탈락하고 갈게요.
지성이 빼고 여섯 명으로
틀린 사람 탈락으로 할게요.
아, 뭔, 뭔 그거야.
다음 기회 주세요. 근데 진짜 재밌게 아무 말 하지 말자.
그러니까 문제도 읽지 마. 문제도 읽지 말고 그냥 그냥 봐.
뭔 소리야? 문자 읽어야지.
문제는
아니 그래서 내가 현실적으로 가자고 했잖아.
아니, 아니 이거는 너무 쉽다. 이번 건 너무 쉽다.
이기겠다 이건.
야, 이거는 상의 안 하고 할게.
아니 박진아 빼고 할게요.
자, 하겠습니다.
아니 뭐가 더 싫은지예요, 뭐가 더 좋은지예요?
그러니까 맞아.
뭐가 더 좋은지.
뭐가 더 낫다가 아니야? 뭐가 더 낫다.
뭐가 더 좋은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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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잠깐 잠깐만.
하나, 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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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잠깐 잠깐만.
아니 뭔 잠깐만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마크야?
야, 야, 야 하지 마.
다행이다. 나도 내가 이거 와.
아니 당연히 마크지. 나는 일부러 틀리려고 마크를 고른 거야.
아 근데 이게 다행이가 아니구나. 야 역시 막내들이 안 되겠네.
지성아, 머리 진짜 빡빡 밀어줘.
아 근데 진짜 왜 마크야?
네가 마티안 좋을 것 같아?
아니, 야, 너가 이렇게 생각할 순 있어.
너무하다. 어.
그럼 다 이거 이거 들 것 같지?
아니?
왜? 와, 되게 착각수가 있어 산다 쟤.
아니야?
근데 나는 솔직히 맏형 지성이를 고를라 했다. 근데 누가 봐도
저희 그 이 센티미터, 저희 이 센티미터짜리 바리깡 있거든요. 그것 좀 주세요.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요?
<laughs> 이 센티미터. 아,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야, 코, 코인 가서 다 아이스크림 다 사 먹어.
아, 저희 그냥 저희 비즈니스로 갈게요.
무조건 이거라고 생각해.
네, 우정 여기서 우정반지 우정 우정반지 여기서 뺄게요.
저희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질문 더 없어요? 끝이에요? 아, 재밌었는데?
지성이 지성이 지성이의 무반주 애교 댄스로 가시죠.
지석, 직석, 직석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그건 진짜 재미없어.
그죠? 아니 제가 진짜 트롤 했으니까.
아, 뭔 트롤이야.
진짜 이건 진짜 트롤. 너 그 이거 진짜 영구정지감이야 진짜.
생각의 차이, 생각의 차이.
너 진짜 영구정지야 이거.
인간은 인간은 누구나 달라.
너 일부러 그랬잖아.
아니, 이 질문을
저, 저 말이 더 싫어.
너가 일부러 안 그랬다? 너 그럼 너 인생 살면서 이제 앞으로 너가 생각하는 거에 반대를 무조건 선택해야 돼. <laughs> 그럴 자신 있어? 그럼 트롤했다고 진정해.
아니 근데
넌 트롤이야.
아니 진짜 생각을 해봐.
You are a troll.
지성아, 지성아, 네가 네가 이렇게 생각은 할 수 있어.
뭐 컨트롤? 어? 어.
근데 대다수가 이렇게 들 것 같으면 이걸 들었어야지.
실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야, 왜?
얘들아 아무리 힘들어도 좀만 참아보자.
아니야, 마티랑 지성이 좋을 수도 있지.
나와! 웃어! 이렇게 해서 우리 칠드림의 우정은 한 다 오 퍼센트 정도 깨졌고요.
어.
이제 한 번만 지성이가 또 트롤 짓 하면은
아니야.
네, 인간은 누구나 다르다는 거.
그냥 이제 빼는 걸로.
아니야.
야, 빨리 가, 빨리 가.
각자
실패했으니까 시간 없으니까 바로 가 찾자.
개인의 취향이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야, 지성이 마티형 할 수도 있지.
가는 길목에 있다고요?
그치?
가는 길목에 있대.
가는 길목에. 오케이.
지성아, 그치?
아휴.
오케이, 내가 찾을 거야.
그치, 지성이. 아니, 가는 길에, 나 방금 가는, 오는 길에 찾아봤는데.
어디 어디?
없어요 여기에 진짜로. 근데 우리 아까 봤는데?
어, 나도 봤어.
가는 길에 있대.
찾아줘?
마크야, 마크야, 마크야.
어디 어디 힌트?
아 근데 맏형 지성이 그렇게 별론가? 시즈니가 봤을 때 막내 마크 대 맏형 지성.
아니 야 근데 우리가 너무 밑에만 본 거 아니야?
이런 데 없어.
나무라도 타야 되나?
내가 봤을 때 카니발 안에 있다.
들어가 볼까?
들어가서 서울로 한번 가보자. 서울에서 찾아보자.
카니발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없을 거고.
뭐 결국 다시 돌아왔잖아.
찾, 찾았어! 찾, 찾았어! <laughs>
뭐야, 찾았어?
아니 이걸 어떻게? 와 미쳤다.
아니야, 이거,
뭐 어디 있었어?
이거는
이거 뭐야?
괜찮. 딱 됐네.
천러캠 어디 있어요?
찾았어?
어,
찾았어.
해찬?
어.
우리 지성이의 엄청난 활약 덕분에 저희가 조금 더 분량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덕분이야.
박수! 자, 현재 저희 드림코인 몇 개 찾았죠? 자,
와,
해찬, 런쥔, 재민, 마크, 천러, 제노, 지성.
해찬, 런쥔, 민재, 물트, 천러, 제노, 지성. 자, 이렇게 드림 일곱 명 모였고.
한 개.
단체 코인 아까 누가 갖고 있었지?
네가 가져갔잖아.
뭔 소리야?
재민이 하나 남은 거야?
이거는 뭐 아이스크림 사먹으면 되지.
한번 봐봐. 다.
네가 내 거 다 뺏어갔잖아.
뭔 소리야?
니 아까 진짜 나무에다 걸고 왔잖아.
한번 봐봐, 다 가방에.
나 진짜.
장난이고 여기 밴드에 숨겼지롱.
아니. 아니.
현재야 지금 분위기 봐.
진짜 진심만 해.
야. 야, 근데 진짜 몰입 몰입 제대로 했다.
런쥔 왜 저래?
자, 드림은
자, 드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런데 다섯 개인데 저희가 총 일곱 개를 모아야 되는데 지금 두 개가 부족하지만 저희 일단 일곱 개로 드림코인 하나를 만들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맞아요.
가서 바꿔오세요.
야, 그럼 여섯 개가 되는 거지.
지성이 그 주머니에 넣으면 안 돼.
아,
아, 아까 이겼으면 일곱 개인데.
너무 아까운데.
아, 진짜.
아, 아이스크림 일곱 개랑 맞바꾼 코인.
아, 귀여워. 자, 근데 문제는 저희가 한 개가 부족합니다.
맞아요.
자, 그럼 이제 한 개에 대한 이런 딜을 좀 해야 되는데
우리 드림이면 항상 그거죠. 가위바위보죠.
딱 단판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좋다.
저희가 지면 저 오늘 저희 저기서 잘게요.
뭐 뭐래?
아니, 일 박 이 일이야?
대신 이기면 드림코인 한 개. 내가 정확히 세 판 만에 이기고 올게.
야, 근데 세 판에 지면 우리 여기서 자는 거지.
얘가 얘가 책임지게 하자.
아, 근데 형이 할 거야? 우리 운명 형이 정하는
아니야, 그냥 너가 해.
세 판에 지면 우리 여기서 자는 거지.
야, 얘가 하자. 얘가 얘가 책임지게 하자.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너가 해, 진짜 이런 건 너가 해.
근데 막상 하려니까 좀 무서워.
지면은 너 혼자서 자.
아, 그럼 우리끼리 해서 이긴 사람으로 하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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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낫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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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해찬이가 해 그냥.
왜 한 거야 그러면?
얘들아, 내가 정확히 딱 세 번 만에 이길게.
근데 지면 우리 여기서 자는 거잖아. 진짜 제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뭐야? 아, 비긴 거구나.
비긴 거야. 두 번 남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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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남았어.
형, 보, 보.
자, 안 내면 진 거
이거 보내야
보내야 돼!
가위바위보!
보내야 돼!
가위바위보!
오!
<laughs> 또 비겼어.
왜? 형, 형, 다음 보내, 보, 보.
자, 운명이다.
보!
가위, 가위.
간다.
가위, 가위.
지성이 보!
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 보라고?
뭐, 뭐 했어?
야, 너의 생각에 반대로 하라고!
아, 반대. 대박이네.
다행이다. 그래, 진짜 다행이다.
자, 마크 어린이 받아오세요.
코인 받아와.
자, 일곱 개 승!
아!
드래곤볼 완성!
자, 자, 그럼 우리 아이에스티제이도 역시나 우리 칠드림의 우정으로 인해서 더 돈독하게 더 재밌게 활동할 수 있게 됐네요.
역시 우리의 우정은 빌런이 한 명밖에 없었어. 괜찮아.
괜찮아. 지성이 빼면 다 좋아.
내가 내
제노, 제노 손.
오, 숨어 있으면 모를 줄 알았는데.
제노 손.
야, 네, 저희가 이제는 일곱 개의 릴레이 게임을 진행을 할 건데요.
맞아요.
일곱 개의 릴레이 게임을 실패하면 다시 시작을 해야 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한 명이 실패하면.
기회는 총 세 번. 일단은 농구부터 시작하는 거야.
농구는 너 해라. 얘 지금 온몸을 하고, 싶, 하고 싶다고 표현하고 있어. 지금. 철러야, 철러야. 아, 시끄러.
오케이, 그럼 런쥔이가 볼링. 오케이, 그럼 런쥔이가 볼링. 그럼 나 뭐, 나 뭐해?
바로 연습해, 연습해.
훌라후프 넣어야 돼. 나 훌라, 훌라후프를 넣는 거야. 그래서 넣으면 돼. 와, 이거 진짜 자신 없는데?
나는 홀라, 폴라로이드 할래.
아니,
훌라후프.
훌라후프.
그럼 내가 탁구공 할게. 아니, 너가 할래? 탁구는 제노잖아.
근데 야구는 뭐야?
야구로는 이거 바스켓을 맞춰야 되는 거야.
아, 겁나 쉽지. 나 야구할래, 야구.
자, 또 뭐 나와? 재민이가 신발? 신발? 저 슬리퍼를 신어서 이렇게 던져서 박스에 넣어야 돼. 나 축구하고 싶어. 축구공으로는 칠 번 맞추는 거고. 오케이, 저희 정했습니다.
오케이, 어차피 그러면 이렇게 하자, 얘들아. 봐봐. 어차피 기회가 세 번이잖아. 한 번씩 하고 각자의, 나 솔직히 훌라후프 자신이 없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줄 때도 있는 거니까, 알겠지?
오케이, 나 여기고.
지성이 여기서 던져야 돼.
아, 그래? 이거? 너무 가까운데?
Let's go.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아니, 그냥 스트레이트로. 오케이, 이렇게.
너무 낮아. 감이 감 잡을 수 없어.
진짜 좀 힘들지? 근데 할 수 있어.
오케이, 천러부터 let's go!
보여줘!
Get ready for the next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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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요즘!
Let's go!
스테판 셜러!
뭐야, 뭐야. 어? 신중하게 해야 돼?
우리 어차피 기회 세 번 있어. 일단 지금 마음 편하게 해봐.
등번호 삼십 번, let's go. Let's go, let's go!
시작!
Nice. 오케이.
와!
와우!
어려운데?
<laughs> 아니 아니 신중하게 던져. 하나하나 하나하나 신중하게 던져 제발.
와, 이거. 아!
제노야.
아, 그 중간을 때려봐.
제노야.
여기쯤 부담세.
아니.
야, 야.
나야? 나였나?
다음 다음. 아, 아, 이거 하, 하나만 하면 돼?
어.
야, 이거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니야?
축구가 마지막이에요? 아, 너, 어, 너부터, 너부터.
오! 너무 먼, 먼.
어, 좋아, 좋아. 한 번 더.
아! 어! 아! 와!
야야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야!
다시, 다시.
누울, 누울 시간이 없다고.
아! 아니, 뭐해?
야야야!
조심해, 조심해.
신중, 아니, 신중하게 살아, 신중하게.
실 때려야 되는 거야?
가, 좀, 좀 숨 좀 쉬어봐.
아!
오케이, 감 오고 있어, 감 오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안 맞아.
감 오고 있어.
아, 힘들어.
아! 나이스!
저희 몇 분 걸렸을까요?
아니, 이거 어렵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로.
오케이. 감 잡았어. 자, 각자 위치로.
거기 방금 좋은 연습이었어. 아, 근데
아니, 탁구공 너무 어려워.
아니, 해찬이 뭐 맞추는 거야 이제?
이 번. 자, 각자 위치로. 런쥔아.
바꾸고 싶어하는 멤버 있을까? 없어? 다 괜찮았어?
나, 나 축구하고 싶어, 갑자기.
자, 각자 위치로. 준비.
설로야 가자.
빨리 끝내야 돼.
시작!
그렇지. 아, 잘해.
너무 쉬워.
그렇지. 아까비.
제노야, 확 던져. 다, 다, 다 던져.
야!
그래.
와!
아! 와! 목다 뱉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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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빨리 빨리 던져.
그냥 두 개를 던져 그냥.
옆으로 가.
해찬!
아우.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몇 번이야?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막 형이 형이 들면 둘, 셋 하면 다 같이 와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오늘 우리가 한 우정 다짐이었잖아.
우정 다지기.
우정, 우정 찾기.
아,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곧 며칠 뒤에 발매할 칠월 십칠일에 ISTJ 우리 정규 삼 집 앨범이 나오잖아.
예. 맞아요.
그 김에 우리의 우정 테스트를 한번 했는데 역시나 드림은 드림답게 우정이 참 좋아요, 그죠?
두 번의 시도 끝에.
그러면은 이제 아이에스티제이도 진짜 이 우정을 갖고 한번 열심히 잘 해보자고, 오케이?
역시.
오케이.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ISTJ.
자, 그럼 지금까지 엔시티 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NCTDREAM Friendship. Let's get it.
Let's go.